1. 자기 중심적이며 남을 탓함. 어리석은 자는 항상 남의 허물만 본다. 자기의 허물은 보지 못한다. 법구경. 자신의 문제는 돌아보지 않고 늘 세상과 남 탓만 하는 사람. 이런 태도는 참된 배움과 수행의 자세에서 가장 멀다고 봅니다. 2. 화를 다스리지 못하고 말이 거칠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불교에서는 말이 곧 업을 만든다고 가르칩니다. 화를 참지 못하고 거칠게 말하는 것은 마음이 어두운 상태의 표현이며 배움이 덜 된 상태의 대표적 특징입니다. 3. 조언을 듣지 않고 고집만 부린다. 어리석은 자는 곧잘 자신이 아는 것을 전부라고 여기며 타인의 말을 듣지 않는다. 불교에서는 자신을 낮추고 듣는 자세를 겸허라 하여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고집이 세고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사람은 깨달음과 멀어진 사람으로 봅니다. 4. 분별 없이 행동하고 즉흥적으로 산다. 지혜 없는 자는 생각 없이 움직이고 그 결과에 책임지지 않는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충동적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업행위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불교는 모든 것을 인연과 결과로 보기 때문에 분별 없는 삶을 경계합니다. 부처님이 바라본 진짜 배운 사람. 불교에서 진짜 배운 사람은 지식을 많이 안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남을 해치지 않으며 지혜롭게 살아가려 노력하는 사람입니다.